안녕하세요. 범박동 일루미스테이트 분양권 전문 하나부동산 김지희 대표입니다. 지금 시간은 밤 음, 아홉 시 반에서 열 시를 향해 달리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은 그 입주권의 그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어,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이 밤에 집에 안 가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그 일루미스테이트 지금 뭐 범박동에서 지금 제일 핫한데요. 그 이제 원하시는 분은 삼십사 제곱, 아니 삼십사 평 그 팔십사 제곱미터를 많이 원해요. 근데 이제 워낙 물건이 없어서 그거 찾다가 그냥 너무 기다리다가 못할 것 같으니까 오구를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일단은 저녁에 그 팔십사, 어, 이제 파시겠다고 전화가 왔어요. 어느 사모님한테. 그래서 어우, 잘 됐다. 지금 기다리는 사람 너무 많으니까 이제 내가 이거 좀 어떻게 오늘 꼽아봐야 되겠다 하고 이제 정보를 다 접수를 했어요. 접수를 하고 나서 제가 이제 그랬죠. 사모님, 제가 양도세 그, 그 정보는 제가 다 접수해서 뭐 언제 사셨는지, 뭐 그때 피는 얼마인지, 지금 원하시는 피는 얼마인지 해서 양도세 계산을 해서 연락을 드릴 테니까 어, 좀 전화를 끊으세요. 그랬더니 오, 양도세도 내요. 그래서 아, 일단 제가 계산 좀 해볼게요 하고서 어, 제가 계산을 했어요. 그래서 이분이 이거를 사신 거는 이천십팔 년 음, 구월 사일 날 사셨어요. 근데 그때 이제 피 육천오백이 주고 사셨는데 지금 본인이 원하는 피는 이제 삼억 정도 돼요. 그래서 그 양도세 계산을 했더니 이분이 그 일 가구 일 주택이에요. 그러니까 집을 다 파셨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아무것도 없고 이제 그 입주권 요거 하나만 남았어요. 그런데 그러면 이게 일 가구 일 주택으로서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이분이 이천이십삼 년 그 일루미가 이월 달에 입주인데 입주하고 나, 입주 완공하고 나서 그 이 년 동안 보유를 하시, 보유를 하셔야 돼요. 지금 이거는 조정지역, 범박동은, 부천시 범박동은 조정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거주 요건은 갖추지 않더라도 그 보유 요건은 갖춰야 되거든요. 그럼 이십삼 년에 그 거주 입주 요건이 안 되시면 전, 전월세를 놓고서도 이 년은 지나셔야 돼요. 그래야 비과세 혜택이 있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일 가구 일 주택이라는 거는 주택으로서의 보유기간 이 년을 쳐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입주권이잖아요. 이분이 이천십팔 년 구월 사일 날 입, 그거를 양, 어, 인수했을 때는 이미 다 허허벌판이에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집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건 주택이 아니라 입주할 수 있는 권리거든요. 그러니까 주택으로서 하려면 관리처분 이후에 그 주택으로서 보유기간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거는 지금 그 주택으로서 보유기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주택으로서 비과세 요건을 갖추지 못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분이 어, 나는 그러면 그냥 지금이라도 팔겠다, 그 비과세를 받지 않고, 그러면 계산을 하면 양도세를 이분이 원하시는 피는 삼억이에요.
그 삼억에서 이제 자기 산 거 육천오백을 빼서 뭐 이것 빼고 이것 빼고 하면 그 삼십팔 퍼센트 구간이에요. 양도세 그 구간이. 그래서 세금만 뭐 구천육백 내서 내 돈에 실질적으로 지는 거는 일억 삼천팔백 정도 지고, 만약에 이제 뭐 피가 이억 오천, 삼억이 너무 세다 해서 이억 오천으로 계산하면 어, 세금 내고 내 돈이, 아니, 내 손에 일억 구백 정도 져요. 그래서 지금 사모님 지금 파시면 어, 세금 구천육백 내고 일억 삼천팔백 손에 지셔야 돼요. 삼억, 삼억에 파셔도. 어떻게 팔으실래요? 그랬더니 깜짝 놀라세요. 헉, 양도세를 내야 되냐고. 그럼 못 판다고. 어, 그러니 제가 양도세에 대한 기본 지식 없이 계좌 따서 돈 내라 그래서 어떻게 할 뻔했어요. 중개사고 나는 거죠. 자, 그래서 그 이, 이 화면을 보시는 그 집을 파시려고 하는 매, 매매, 매도인이나 또 이제 중개사 분들이나 그 입주권, 입주권뿐만이 아니라 양도세는 사실 우리 중개사 분야는 아니에요. 그런데도 양도세 때문에 부동산을 팔 수도 있고 안 팔 수도 있고 그런 중요한 그런 정보기 때문에 어, 이거를 오정보를 드리면 또 큰 일이, 큰 착오가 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분은 이제 중개사 처음 따고서 음, 서울에서 입주권 그 계약서를 썼는데 그 양도세가 나와, 나왔어요. 나왔는데 나오는 거는 본인들도 각, 다 알았어요. 근데 세무사, 아니, 아니, 중개사도 알고 매도인도 알고. 근데 이제 금액을 정확하게 이제 저, 금액을 안 집어준 거예요. 근데 막상 금, 양도세가 나온 계산을 해보니까 팔천 얼마가 나온 거예요. 그랬더니 매도인이 어 내가 팔천 얼마 정도 세금을 냈을 때 냈었으면 내가 안 팔았을 거다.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중개사한테 책임을 무는 거, 문다고 해서 뭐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긴 있었는데, 어쨌든 세금은 중개사 분야가 아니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뭐 백 원짜리 단위까지는 아니더라도 큰 아웃라인은 매도인한테 정보를 주셔야 돼요. 그래야 이분이 더 정확한 거는 세무사한테 물어보시라고 하셔도 또 팔지 안 팔지 그거는 결정할 수 있거든요. 그 양도세 때문에. 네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를 갖다가 그 몇 번이나 <laughs> 했어요. 자꾸 이게 동영상이 <laughs> 꺼져갖고 그래서 지금 다섯 번째인가 해서 지금 그 저거예요. 성공했어요. 그래서 하다가 또 끊어져도 이제 할 말은 다 했어요. 그래도 오늘, 아, 그래서 내가 이분을 하나 이 년 후에는 제가 제 손님이에요. 저한테만 해, 파시기로 하셨어요. 제가 양도세 설명 너무 잘해줬다고. 근데 팔십사가 정말 물건이 너무 안 나와요. 어, 내년, 내일 또 나오겠죠. 내년이 아니라. 어, 그러면 오늘은 늦었으니까 이만 들어가려고요. 바이.